출가하러 갔는데 에, 이제 스님이 그날 추석인데 에, 모악산에 등산 갔다가 이제 오셔 저녁에 늦게 내려오셔 주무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가서 출가하겠다고 하니까 그때 너무 세상이 어렵게 사니까 출가하는 사람 너무너무 많은 거라. 그게 스님께서는 금산사가 정화하고 생활이 어려운데 어, 다 그거 받아줄 수가 없으니까 어, 광목 두피라고 쌀 한 가마 가져와라. 근데 부모님 모르게 출가하는데 가져올 수 있겠어요? 고민을 많이 했더니 옆에 다른 스님이 그냥 와도 된다고. 그래서 제가 다음에 이제 그냥 에, 그, 와서 스님은 이제 서울에 계시는데 행자 생활을 할 때 이제 다시 스님께서 어, 그러면 음, 열심히 잘 해봐라. 아, 그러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 에, 참 많은 걸 느꼈고, 아, 또 에, 내가 맞상자이다 보니까 한 번도 나도 스님의 뜻을 저버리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고 내 나름대로 어린 나이에 나를 믿고 어, 금산사 원주라는 소임을 맡겨놓고 종단에 가서 저렇게 열심히 일하시는데 나도 흐트러지면 안 되겠지 하는 생각을 종종 하면서 나도 열심히 스님 모습을 닮아가려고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때가 몇 년도였어요?
육십 년도, 육십일 년도입니다. 스님께서는요, 아, 칠십 년대 초에 우리 종단에 아, 교육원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 달씩 교육을 시켰거든요. 근데 나는 아, 일 기도 참석했고 이 기 참석했는데 교무부장으로 오셔서 강의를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때는 전혀 이해가 안 됐어요. 종단 발전을 가져오려면은 육부중이 돼야 된다. 그 말씀을 하셨는데 육부중 과연 그게 무슨 얘기일까 했는데 요즘에 와서 보니까 포교사들이 바로 제대로 교육을 받은 포교사가 일반 신도들을 포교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진 게 바로 육부중이지 않냐. 정말 탁월한 앞서가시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 바로 저희 스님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스님을 보면서 어, 정말 수행자다운 분이다. 어, 아주 깔끔하시고 공심이 있으시고 또 흐트러짐이 하나도 없이 오직 에, 수행자로서 종단의 일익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기획국장으로부터 교무부장, 또 총무부장, 동대이사 그러면서 또 이제 세월이 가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그 총무원장도 지내셨는데 십이칠 법난 때 같은 때도 어, 서빙고에 끌려가셨는데 너무 깨끗하게 깔끔하게 사셨던 것을 서빙고 직원들이 이제 알아서 조사를 다 해보니까 그래가지고 다른 스님들에 대해서 자문을 받으러 이 스님은 지금 어떻습니까? 하고 자문을 받았다는 그런 내용도 있거든요. 그래서 유일하게 금산사만은 십이칠 법난 때도 많은 군경들이 합동으로 군합발로 법당에 드나들고 처소에 드나들으셨는데 금산사만은 오질 않았어요. 그분들이. 그럴 만큼 어, 금산사도 스님을 대신해서 내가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다. 나는 그때 개운사에 있을 때인데 걱정이 됐는데 금산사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와보니까 전국에서 유일하게 금산사만은 군합발이 안 들어왔던 그런 것들도 참 뜻있는 일이라. 우리가 바르게 살면은 다 그런 것들도 알려진다 하는 생각을 했고, 스님이 나중에 아무 혐의 없이 정말 이렇게 깨끗하신 분이구나 하고 드러났던 것이 십이칠 법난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뭐 소임은 총무원장을 내놓고 이제 어 잠깐 이제 외국에 나가서 쉬고 계셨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누가 봐도 한 생애를 살아오시면서 어 그렇게 청정하게 그러면서 정말 무소유적인 삶을, 개인적인 욕심이 없이 그렇게 사는 삶을 저는 옆에서 역력히 봤습니다.
지금 정말 앞서가시는 분이다 하는 생각을 나는 느끼고 있는데, 에, 경실련 중앙회 공동대표 실업극복에 앞장서시고 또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 민족 서로 돕기에 앞장서셨거든요. 그래서 스님 덕분에 나도 음, 북한을 세 번이나 갔다 왔는데 스님은 한 열 번 정도 다니셨어요. 그래서 우리 민족 서로 돕기에서 아, 또 농기구 수리공장을 두 군데도 지어주고 하면서 많은 걸 하면서 느꼈던 것이 바로 아, 이 북한 그 돕는 것은 도움을 받으면서도 큰 소리 치고 있구나. 이건 아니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스님께서 아, 이건 더 폭넓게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던 것이 지구촌 공생회를 만들어 가지고 동남아뿐이 아니라 저 멀리 케냐까지도 스리랑카 어디 뭐 지부가 지금도 수없이 다 움직이고 있고 또 열심히 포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많은 어, 베트남이나 라오스, 캄보디아 그런 데 오염된 물을 먹고 있는 우리 주민들을 생각해서 어, 우물 파주기, 예, 그냥 한번 몇천 개 우물을 파줬고 학교 지어서 교육을 음, 제대로 받게 하고 또 그러면서 어려운 학생들에게 항상 이렇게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셨던 것을 생각해 보면은 아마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음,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스님이 사회적인 표본이 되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한테 많은 표창도 받고 상을 받고 만해 상도 받고 상이라고 하는 것은 다 받았다고 생각되어지고 정말 아쉬운 생각이 있다면 백 세까지 스님께서 이렇게 지구촌 공생회 활동을 하셨으면 아마 노벨 평화상까지도 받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스님을 어렸을 때부터 바라보면서 아, 또 음, 에, 많은 걸 느끼게 하는데 에, 다른 스님들하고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아주 청정하시고 또 그러면서 흐트러지지 않고 또 너무너무 아주 기억력이 대단해가지고요. 십 년 전에 만났던 사람 딱 이름을 대면서 당신하고는 상관없는 분인데 누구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어, 보통 음, 명석하지 않구나 하는 생각을 종종 갖게 하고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나는 그걸 많은 걸 느꼈습니다. 원주 소임을 볼 때인데 난 그런 걸 많이 생각을 해요. 스님께서 나한테 말씀하시기를 신도들이라는 게 동전 한 닢을 부처님께 놓고 많은 기원하고 발원을 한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생각을 하게 했고, 원주 소임을 보는데 추석 무렵인데 어떤 말사 스님이 오셔서 이제 양말값을 하라고 아, 이렇게 돈을 나중에 보니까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근데 나를 시작시켜서 나를 올라오라고 해서 올라가니까 그 스님 있는 자리에서 야, 이거 이 스님이 양말값을 가져왔는데 그 사중 수입 잡아서 어, 같이 양말 사서 쓰든지 그래라. 그런 말씀을 난 들으면서 정말 에, 공심이 뚜렷하고, 또 이렇게 당신한테 가져온 건데 얼마든지 당신이 그냥 개인적으로 쓸 수도 있지만은 사중에 수입 잡아서 쓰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한 점 흐트러짐이 없이 어, 오직 그 바르게 종단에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한 생애를 사셨던 분이 바로 저희 스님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삼십 년 전에 스님이 내셨던 보살사상 보살정로가 있어요. 깨달음이란 보살도를 실천한 삶이다. 그것을 몸소 실천에 다 옮기셨거든요. 아, 그, 그, 사회적으로는 경실련 공동대표 하시면서 그 뭐 목사님들이나 신부님들이 스님을 앞장세워서 아, 일을 열심히 해왔고, 실업극복 같은 부분도 대사회적인 운동을 많이, 예, 하셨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면서 깨달음의 사회화 운동까지도 함께, 예, 하면서, 어, 많은 스님들에게 깨달음이란 사유의 보살사상을, 어, 실현하게 하는 게, 에, 바로 깨달음이다 하는 내용을, 에, 가지고 많은 스님, 스님들을 일깨웠던 그런 일화가 있고, 스님께서, 어, 끊임없이 말씀하는 것들이 청정 수행하고 계율 잘 지키고 그러면서 지금도 처형기념관에 딱 가보면은 귀일심원 요익중생 그것이 딱 눈에 띄거든요. 한 마음으로 귀의해가지고 오직 중생을 위해서 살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해 만들었던 분이 바로 스님이라고 생각되어져서 많은 제자들도 그걸 좀 많이 실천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